안녕. 십이월 십일일 오늘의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이십일만 칠천 원, 매입 이십일만 원, 십팔 케이 판매 십칠만 구천 원, 매입 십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어, 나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십이월 십일일 각종 송년회 모임도 많고. 이거 언제 건데?
그 덜어서 먹었어요. 계속 엄마가 어제도 먹었어요.
진짜?
응.
오래 보이는 것 같아서 물어봤다.
계속 덜어 먹어. 엄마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짜봤어.
이건 얻은 김치. 겁나 맛없는 거.
어디서 오는데?
엄마가.
음. 이건 술 먹었던데 술 말고.
오그락지.
오그락지. 이것도 술 먹었던데 술 말고.
도라지 무침.
응?
도라지.
고혈압이 있으면 뭐 하면 안 되노?
짠 거.
음.
살.
응?
살. 살 찌면 안 되고.
살이 뭔데? 음.
짜은 거 먹으면 안 되고.
어.
혈관 관리해야지. 누가 고혈압인데요? 하나님요?
음.
하나님 고혈압 마, 많이 높대요?
응?
많이 높대요?
그런 거 간다.
약 먹어야 된대요?
음.
약 먹어야 되면 빨리 가서 약 먹어요.
네.
내려야 돼요. 너무 많이 안 돼요.
네.
안 좋아요. 합병증 잘 모르니까.
응?
다른 합병증 오니까.
음. 고혈압.
술 안 좋고, 이렇게 짠 국물 안 좋고.
못 먹나 가만.
심각해.
이거 이것만 계속 먹어. 이거 하고. 응?
근데 너무
이거 하고.
마요네즈잖아.
응, 싱겁다.
아니 근데 너무 짜게도 안 먹어도 안 좋아요. 근데 피가 섞이기 때문에 너무 싱겁게 먹어도 안 돼. 역시 짭네. 소금 한 바가지 뭐.
일반의 음식들이 다 짜. 왜 짜나? 그래야 덜 먹거든.
우리 많이 먹잖아. 빨리 낮춰요. 약 먹고 병원 가서 빨리 막 약, 혈압약 먹어야 돼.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음. 응?
근데가 좀 이따 전화 받을게. 이거 다 찍어봤다 이거는. 무슨 병원 가야 되는데?
내과. 피 뽑아서 피 검사하고 얼마만큼 나왔는지.
어제 건인한테 가야 되나?
응, 오늘 올걸요. 반지 맞추러.
누구 반지? 커플링?
둘이.
응?
인숙이랑. 내가 그때 보여줬어. 예쁘다고 하니까. 둘이 맞추러 온대. 인숙이는 그때 껴받는 거야.
음. 음.
차가버섯이 좋네. 차가버섯.
응?
차가버섯.
차가버섯.
차가버섯 이렇게 가루로 나온 러시아산 있거든요. 그거 커피처럼 그런데 면역, 에?
강황, 강황. 강황.
강황은 그냥 그렇고, 강황은 뭐 또, 어, 강황 다 좋지.
강황도 좋다.
강황 가루를 사요. 아니면 차가버섯 가루를 사고 가.
강황 가루가 우연.
물에 태워 먹거나 밥에 이렇게 좀 뿌려 먹고.
음. 그냥 막 콩고봉.
막 퍼먹으면 어떡해. 밥이랑 먹어요. 찌개에 좀 넣어 먹고.
강황이면 들어가나? 하래?
음. 카레 성분에 들어가 있는데. 차가버섯 이렇게 되면 물이 있는데. 가루.
음.
우리도 그거 사 먹는데, 엄마랑.
음.
크릴 오일도 좋은가?
음?
크릴 오일도 좋은가? 됐어요. 고혈압은 내가 말하는 것처럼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흡연, 음주 등 불규칙하고 식상, 콜레스테롤 수치, 호흡곤란, 뇌졸중, 뇌출혈, 빈혈, 코피, 두통.
호흡곤란?
음. 근데 사장님이 살이 그렇게 많이 안 쪄가지고 빨리 낮출 수 있다.
음. 잘 먹고, 잘 사고. 음. 작은 거 많이 먹지 마, 니로.
난 짜은 잘 안 먹어요. 난 저혈압이에요.
항상 많이 먹어, 작은 거. 응?
난 저혈압이에요.
네, 집안입니다. 네.
음.
네. 네, 천, 천사천 음식. 네네.
하여튼 여러분도 건강에 유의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얼마예요? 제가 오늘 올려드릴게요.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
네, 오늘 올려 보내드릴게요.
바이바이.
드릴 거거든요. 네.